데 있잖아요.
네.
저기 b제곱은 16 나왔잖아요.
네.
저거 다시 위에 그 괄호친 식에다 대입한 다음에 인수분해한 값은 왜 안 되는 거예요?
여기서 어차피 K가 4가 나왔으니까 굳이 대입 안 해도 되는데.
그래요.
네. 되시지요?
네.
근데 이 문제가 왜 중요하다고?
2024년에 시험.
네, 24년 거라서 중요한 거야.
3월 학교.
예?
네. 고2.
다음에 94번으로 내려온다.
네.
내려와요.
네.
지운다.
네.
아까도 얘기했어. 얘랑 얘가 뭐라고? 둘 다 뭐래요?
실수요.
둘 다 실수면 어떻게 풀어요?
플러스 실수. 플러스 실수.
Z에다 A 더하기 B를 대입해서 풀어요? 아니잖아. 아까 얘기했잖아. 복소수가 실수면 Z랑 Z바랑 뭐하다고? 같다고. 네? 그 말은 앞에 거 이거랑 이거 전체에다가 바를 씌우면 어떻게 돼? 이렇게 바를 씌우면 어떻게 돼? Z분의 1 더하기 Z 바지.
네.
그리고 1 더하기 Z제곱분의 Z도 이거 전체에다가 바를 씌우면 어떻게 돼?
1 플러스 Z 제곱.
1 플러스 Z제곱 바의 제곱이고 Z바가 되겠지.
네.
이해되니?
네.
아시겠어요?
네.
그러니까 대각으로 곱하면 Z, Z제곱, Z바 더하기 Z바의 제곱이지.
네.
Z제곱 빼기 Z바의 제곱, Z 빼기 Z바가 0이니까 Z 빼기 Z바로 묶으면 Z 더하기 Z바 플러스 1이 0이지요.
네.
맞죠?
네.
듣고 있어요?
네.
근데 여기에서 A는 음수고 B는 양수인 실수, 즉 B가 0이 아니야. 그러니까 얘는 0이 될 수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어요. 그러니까 Z 더하기 Z 바는 무조건 몇이에요?
마이너스 1인 거 하나 나왔죠?
네.
그 다음에 이쪽에도 둘이 대각선으로 곱하면 z 곱하기 z z bar의 제곱은 z bar 더하기 z 제곱 z bar지.
네.
이항을 하면 z 빼기 z bar 더하기 z z bar 제곱 빼기 z 제곱 z bar는 0. 인정?
네.
Z 빼기 z bar z z bar로 묶으면 z bar 빼기 z는 0. 이해됨?
네.
네.
그래서 z 빼기 z bar로 묶으면 1 빼기 z z bar는 0. 역시 얘는 0이 아니고 얘만 0이지.
네.
그러니까 z 더하기 z bar는 뭐야?
1,
마일이고 곱은 뭐야?
1.
1이지. 이해되나요?
네.
그러니까 요 식에서 2a가 마이너스 1이니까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인 거죠.
네.
그 다음에 여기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1인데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4분의 1 더하기 b제곱이 1이어서 b제곱은 4분의 3인데 b가 양이야 음이야?
0이요.
양이랬지?
네.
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인정?
네.
네! 근데 이거 필요 없었네. A 더하기 b제곱 더하면 몇이에요?
3,
아, 미안. 네. 됨?
예.
근데 Z 빼기 Z바가 왜 0이 아니에요?
이게 0이면 Z랑 Z바가 똑같은 거지. Z랑 Z바가 똑같으면 어떻게 돼요?
실수.
실수라고 했잖아.
저 위에 건 뭐예요?
아니 얘랑 얘가 실수인 거지. Z랑 Z가 실수는 아닌 거지. 아니 이러면 Z가 실수다를 이용을 한 거야.
네. 아,
이 논리로 얘네 둘이 실수니까 이 빨갱이 두 식을 쓴 거야.
아.
알았어?
쌤 오늘 아, 보고 싶.
왜? 안 적어? 아, 맘대로 하세요.
쌤, 오늘 쉬는 시간 없어요?
예. 아, 왜 없어요? 있겠죠. 아, 좀 이따 쉴래요. 아, 내 맘이지.
음, 네.
쉬고 싶어요? 어허, 좀만 버티세요. 화이팅.
아, 정말 힘이 나네요.
아, 테스트도 안 보고 들어왔잖아.
아니, 오늘 학교에서 밥을 안 줬어요.
금요일에 그럼 테스트 있어요?
아, 방삼이 혼자니까 이 뻥을 믿어야 되는 건지.
아니 쌤 진짜 밥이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짜장 라이스인데 짜장만 줬어요.
짜장만 퍼먹었어요?
그래서 계속 기다리라고 밥 좀 있으면 나온다고 해가지고 계속 기다려 안 나오길래 친구랑 그냥 갔는데 다른 애들이 야 너도 가고 한 5분 있다 밥 나왔어 그러는
왜 갔어요? 기다리지.
아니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. 이 시커먼 거 이렇게 퍼먹고 있는데 너무 억울해가지고. 예.
무리데스?
예.
알았어, 쉬어. 쉬어라.